안녕하세요. 리뷰 깎는 영댕입니다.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는 가장 혁신적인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내부에 탑재된 칠 점 삼 인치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는 작은 태블릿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과 인터페이스는 물론이고 굿락을 이용해서 활용도를 높이는 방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폴드의 외부에는 사 점 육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메인 디스플레이를 펼치지 않고도 모든 앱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천만 화소의 셀피 카메라가 배치되었습니다. 갤럭시 폴드에는 정말 많은 숫자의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요. 우선 외부에는 천육백만 화소의 초광각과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그리고 천이백만 화소의 망원 트리플 카메라가 채택되었습니다. 갤럭시 폴드의 핵심 부품은 바로 힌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화면이 펼쳐지면 내부로 완벽하게 수납됩니다. 그리고 씨넷에서 실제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십이만 회 정도 버텨주었습니다. 하루에 백 번 정도 펼친다고 가정하면 삼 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옆쪽에는 볼륨과 전원, 그리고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었는데 지문인식 센서의 위치는 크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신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처럼 전원 버튼에는 빅스비 기능이 기본으로 할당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폴드에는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었는데요. 품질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힌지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약간 공간이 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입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유에스비-C 타입 커넥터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는 제거되었는데 번들로 갤럭시 버즈가 제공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 갤럭시 폴드의 안쪽에는 칠 점 삼 인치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작은 크기의 태블릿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천만 화소의 셀피와 팔백만 화소의 심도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화면의 테두리를 오렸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인데 삼성전자에서는 메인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셀피를 촬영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갤럭시 폴드에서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주름과 디스플레이 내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름은 크게 신경 쓰이지 않지만 내구성은 손톱으로도 흠집이 생길 정도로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 약간 주의를 해 주어야 합니다. 갤럭시 폴드의 외부에는 사 점 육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한 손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전화를 하거나 문자나 카카오톡을 주고받을 때 유용합니다. 갤럭시 폴드의 편리한 부분 중에 하나는 앱 연속성이라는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하던 작업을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하던 작업을 커버 디스플레이로 이어서 하는 것은 설정에서 앱마다 별도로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사용자 선택의 폭을 넓혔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갤럭시 폴드의 칠 점 삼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는 사 점 이 대 삼 비율로 제작되어서 동영상 시청보다는 웹페이지나 문서를 읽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뭐 동영상 시청도 불편하진 않지만 상하에 letterbox가 생기게 됩니다. 갤럭시 폴드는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강력한 멀티태스킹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한 번에 세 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시킬 수 있어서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멀티태스킹 기능은 단순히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진 것은 물론이고 팝업으로 앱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팝업 방식으로 여러 개의 게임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폴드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앱은 바로 굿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가능하면 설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굿락은 퀵스타나 태스크 체인저 그리고 멀티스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모두 별도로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우선 퀵 패널 스타는 퀵 패널과 인디케이터 그리고 시계의 위치 등으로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퀵 패널을 살펴보면 알림창의 컬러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인디케이터 요소에서는 통신사나 모바일 통신 세기 아이콘 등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의 위치도 변경하거나 숨길 수 있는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림 팝업 설정을 켠 후에 알림 화면을 약간 옆으로 밀면 앱을 팝업으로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전체 화면으로 실행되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스크 체인저는 앱을 전환하는 애니메이션이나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종류도 다양한 편이고 디테일하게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클럭 페이스는 잠금 화면이나 에이오디 화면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종류가 다양한 편이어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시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멀티스타는 굿락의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글의 정책으로 인해서 두 개의 앱이 동시에 동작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멀티스타 기능을 이용하면 한 번에 여러 종류의 게임을 동시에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멀티스타 기능이 켜져 있지 않으면 게임은 터치했을 때만 동작하게 됩니다. 자동 사냥 기능이 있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캐치는 갤럭시 폴드의 알림이나 진동 등 이상 동작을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one hand operation은 제스처 기능을 이용해서 한 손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설정이 디테일한 편이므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사운드 어시스턴트는 시나리오별로 휴대전화의 소리를 설정하거나 개별 앱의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활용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갤럭시 폴드는 파이브지 스마트폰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사 세대 이동통신인 엘티이와 비교해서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빠른 네트워크 속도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이브지를 대표하는 통신사인 케이티에서는 갤럭시 폴드 가입자들을 위해서 제휴카드 할인이나 파이브지 프리미엄 가족 결합 등 다양한 혜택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우선 제휴카드 할인 같은 경우에는 현대카드는 사용 실적에 따라서 한 달에 만 삼천 원이나 삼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주력카드로 활용한다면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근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티에서는 가족 중에 케이티 슈퍼플랜 요금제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욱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파이브지 프리미엄 가족결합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가 활성화되면서 야외에서도 유튜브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티에서는 파이브지 네트워크에도 배터리 절감 기술을 적용했는데요. 더욱 오랫동안 갤럭시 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에서는 갤럭시 폴드 구매자에게 틱톡 데이터 무료나 교보 이북 할인 쿠폰 등이 포함된 케이티 기프트 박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혜택의 폭이 상당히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는 현재 가장 혁신적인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커버와 메인 디스플레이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스마트폰과 태블릿 두 가지 제품을 동시에 사용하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굿락을 이용하면 사용성을 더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혀 새로운 스마트폰을 사용해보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갤럭시 폴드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